네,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해볼게요.
네, 실수하셔도 되니까 네, 편안하게 해주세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셋, 쓰리, 투, 원.
안녕하세요. 마음 공부를 안내해드리는 지혜충전소 대표 진미쌤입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죠? 잠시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약 십 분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쉴 수 있는 명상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첫 번째 명상은 body scan 명상입니다. Body scan 명상은 마치 스캐너가 물건을 스캔하듯이 우리 몸의 각 부분에 집중하며 몸 전체를 스캔하는 명상입니다. Body scan 명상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궁금하시죠? 다양한 효과가 있지만 대표적인 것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body scan 명상은 신체 지능을 높여줍니다. 신체 지능이란 내 몸의 상태를 잘 알아차리는 능력입니다. 몸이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고 넘어갔다가 나중에 크게 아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Body scan은 몸의 각 부분의 감각을 알아차리는 연습을 함으로써 나의 몸과 대화를 나누고 몸이 원하는 요구를 들어줄 수 있습니다. 둘째, body scan 명상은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Body scan은 몸 구석구석을 살펴보고 이완시킴으로써 마음까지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body scan 명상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호흡합니다.
자, 이제 눈을 한번 떠볼까요? 바디스캔 명상 어떠셨나요? 나의 몸 구석구석을 살펴보니 그동안 알지 못했던 감각을 느끼게 되지는 않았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명상 방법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한 오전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아, 뭐 괜찮게 잘하셨네요.
네. 소리가 좀 작았나요?
아니요, 소리는 이 정도, 예, 어차피 키우면 되는 거니까요.
괜찮았어요? 아,
시작하실 거면 말씀해 주세요. 네, 언제든지 시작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시작해, 시작해볼까요?
네네. 네.
네.
네, 그러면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네.
셋, 쓰리, 투, 원.
안녕하세요. 마음 공부를 안내해드리는 지혜충전소 대표 진미쌤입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약 십 분간 여러분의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명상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으시죠? 이번에 배워볼 명상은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다스리는데 도움이 되는 마음챙김 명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좀 쉬었다가 할게요.
네, 쉬어야죠.
네. 청주.
저기 네 번째 끝나고 가실 때 저희 다른 연구원께서 그 아래층에 약간 버스 정류장까지 태워다 주신다는 괜찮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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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 거기 가면은 서현역까지 가는 버스 많을 거거든요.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머리요?
머리 약간 그 신경 쓰시, 신경 쓰시면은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네. 아, 뭐, 어떤, 앞머리요?
네. 그쵸? 괜찮죠?
아, 약간 이상하게 나왔나요?
아니, 저는 괜- 괜찮아요.
아, 그럼 나, 제가 말한 거, 제가 말 안 하는데.
아니, 아닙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면 촬영, 마지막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네.
셋, 쓰리, 투, 원.
안녕하세요. 마음 공부를 안내해드리는 지혜충전소 대표 진미쌤입니다.